트와이스의 멤버인 지효와 전 스켈레톤 국가대표인 윤성빈이 연애설에 휘말렸다고 합니다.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이들은 이미 1년째 연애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지인을 통한 소개로 시작되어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또한 운동을 공통적인 취미로 삼아 더욱 가까워졌으며 서로의 집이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하여 자주 오가며 데이트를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지효에게 두 번째로 불거진 연애설입니다. 이전에는 2019년에 그룹 워너원 출신인 강다니엘과의 연애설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인정했지만 결국 2020년에 1년 3개월 만에 헤어졌습니다. 윤성빈 소속사인 올댓스포츠는 내부적으로 파악 중이라고 밝혔고 JYP 엔터테인먼트도 이에 대한 입장을 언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지효는 2015년 트와이스의 멤버로 데뷔하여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윤성빈은 스켈레톤 국가대표 출신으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아시아 최초로 남자 스켈레톤 금메달을 획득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는 MBC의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입니다. 트와이스의 멤버인 지효와 전 스켈레톤 국가대표인 윤성빈이 연애설에 휘말렸다고 합니다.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이들은 이미 1년째 연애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지인을 통한 소개로 시작되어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또한 운동을 공통적인 취미로 삼아 더욱 가까워졌으며 서로의 집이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하여 자주 오가며 데이트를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지효에게 두 번째로 불거진 연애설입니다. 이전에는 2019년에 그룹 워너원 출신인 강다니엘과의 연애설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인정했지만 결국 2020년에 1년 3개월 만에 헤어졌습니다. 윤성빈 소속사인 올댓스포츠는 내부적으로 파악 중이라고 밝혔고 JYP 엔터테인먼트도 이에 대한 입장을 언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지효는 2015년 트와이스의 멤버로 데뷔하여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윤성빈은 스켈레톤 국가대표 출신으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아시아 최초로 남자 스켈레톤 금메달을 획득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는 MBC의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입니다. 트와이스의 멤버인 지효와 전 스켈레톤 국가대표인 윤성빈이 연애설에 휘말렸다고 합니다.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이들은 이미 1년째 연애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지인을 통한 소개로 시작되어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또한 운동을 공통적인 취미로 삼아 더욱 가까워졌으며 서로의 집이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하여 자주 오가며 데이트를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지효에게 두 번째로 불거진 연애설입니다. 이전에는 2019년에 그룹 워너원 출신인 강다니엘과의 연애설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인정했지만 결국 2020년에 1년 3개월 만에 헤어졌습니다. 윤성빈 소속사인 올댓스포츠는 내부적으로 파악 중이라고 밝혔고 JYP 엔터테인먼트도 이에 대한 입장을 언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지효는 2015년 트와이스의 멤버로 데뷔하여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윤성빈은 스켈레톤 국가대표 출신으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아시아 최초로 남자 스켈레톤 금메달을 획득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는 MBC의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입니다. 트와이스의 멤버인 지효와 전 스켈레톤 국가대표인 윤성빈이 연애설에 휘말렸다고 합니다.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이들은 이미 1년째 연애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지인을 통한 소개로 시작되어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또한 운동을 공통적인 취미로 삼아 더욱 가까워졌으며 서로의 집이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하여 자주 오가며 데이트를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지효에게 두 번째로 불거진 연애설입니다. 이전에는 2019년에 그룹 워너원 출신인 강다니엘과의 연애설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인정했지만 결국 2020년에 1년 3개월 만에 헤어졌습니다. 윤성빈 소속사인 올댓스포츠는 내부적으로 파악 중이라고 밝혔고 JYP 엔터테인먼트도 이에 대한 입장을 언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지효는 2015년 트와이스의 멤버로 데뷔하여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윤성빈은 스켈레톤 국가대표 출신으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아시아 최초로 남자 스켈레톤 금메달을 획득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는 MBC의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입니다.